안녕하십니까, 쇼카입니다. 드디어 국내 최초로 기아 EV6 페이스리프트의 주행 영상을 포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DRL 램프가 이렇게 들어오네요. 어, 저도 실물로 본 건 처음이라서 좀 놀랍긴 한데 어, DRL 라인을 보면 굉장히 파격적이면서 과감한 그런 조형적인 특징을 보여주고 있죠. 음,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멋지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 또 실물을 보니 기대감도 한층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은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일부도 포착이 되었는데 어, 예상보다 많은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이 부분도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그럼 EV6 페이스리프트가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전면에서의 포인트는 아래쪽에서 꺾어 올라가는 DRL 라인으로 확실히 현행 모델보다 좀 샤프한 느낌을 보여주는데, 일단 위장막이 뚫려 있는 부분만 보면 약간 낚싯바늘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이 디자인은 기아 이브이데이에서 선보인 이브이쓰리, 이브이포, 이브이파이브와 같은 새로운 모델들과 패밀리 룩을 맞추기 위해 변경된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은 하단만 살짝 보이지만 다른 방향에서 포착된 모습을 보면 위쪽 라인과 아래쪽 라인이 구분된 큰 디귿자 형태로 램프가 들어오는 것 같네요. 단순히 형태로만 봤을 땐 꽤 멋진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론 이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을 살짝 억지로 끼워 넣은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으로선 이 위장막이 씌워져 있어서 정확한 느낌은 모르겠습니다만 어, 확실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 디자인인 건 분명해 보이네요. 그리고 이 램프 끝에 화살촉처럼 날카롭게 처리된 부분, 이 부분은 다른 기아 이브이 모델에서도 찾아볼 수 있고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의 특징인 부분이기도 한데, 근데 이 페이스리프트에 적용된 모습을 보면 별자리 느낌보단 낚싯바늘에 조금 더 가깝게 보이긴 하네요. 어쨌거나 전면부에서 DRL 라인이 현행 모델 대비 파격적인 형태로 변경이 되었고, 이 부분에 대해선 확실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다는 예상이 듭니다. 다음으로 방향지시등 점등 모습인데, 이 DRL 라인이 날카롭게 꺾여 있는 게 특징이잖아요. 램프와 방향지시등이 어떻게 들어오냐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Moving turn signal이냐 아니면 꺾인 아래쪽도 같이 점등되는 거냐 등등 어, DM 문의가 상당했는데, 사실 제가 다 명쾌하게 답변을 못 드렸거든요. 어, 저도 보기 전까지는 몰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알림 설정만 눌러 놓으시면 지금처럼 확인이 가능하니까 잊지 마시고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좀 눌러주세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마 최초로 보여드리는 게 아닐까 싶은데, 이 방향지시등은 지금처럼 상단 라인만 moving turn signal로 점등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어, 현행 모델보다 좀 더 부드러워진 애니메이션 효과가 적용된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현행 모델은 DRL 라인이 딱딱딱 칸으로 나뉘어져 있었다면 페이스리프트에선 깔끔하게 하나로 이어지면서 어, 심플하게 쭉 이어지는 느낌, 이것도 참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방향지시등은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변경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은 주행 영상을 통해 이 헤드램프의 특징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양산형의 풀옵션 모델로 추정이 되는데 projection 엘이디 램프가 들어가면서 주변에 남는 공간들이 좀 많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저만 그런 걸까요? 간단한 예시로 지금 보시는 건 이브이 파이브에 들어간 엠에프알 방식의 디자인인데 프로젝션보다 한 단계 낮은 엠에프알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빈 공간 없이 꽉 들어찬 모습이라 더 괜찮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확실히 이 삼각형이라는 조형 안에 사각형이라는 projection 엘이디 램프를 배치하려다 보니 좀 불필요하게 남는 부분들이 생기면서 휑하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거기다가 램프에서 나오는 광원이 바로 앞에 맺히면서 점처럼 띡띡 찍히는 걸 보니까 어, 그 주변이 더 비어 보이죠. 음, 이럴 거면 깡통을 사야 하나? 분명 깡통은 엠에프알 방식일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 디자이너가 이 부분을 최대한 어색하지 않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을 텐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는 확실히 공개가 돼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패턴과 다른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이번엔 사각형이네요. 사이즈는 전에 보여드렸던 삼각형 패턴과 동일한 십구 인치로 예상이 되는데 최근 기아차의 휠 디자인을 보면 간단하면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도형인 삼각형, 사각형, 원형에서 디자인을 풀어나가는데 어, 뭐 어떻게 만들던 간에 사실 그냥 딱 봤을 때 이쁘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세차하기도 쉽게 좀 단순한 구조면 더 좋고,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차량은 지금 사각형 패턴이 적용되었고 삼각형 패턴과 비슷해 보이면서 조금 더 안정감 있고 꽉 차 보이는 게 어떻게 보면 삼각형보다 더 나아 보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후면을 살펴볼 텐데 이 후면도 또 말이 많죠. 어, 디자인이 파격적으로 바뀐다, 아니다, 뭐 똑같다 등등 의견이 갈리는데 드디어 이 램프가 점등된 모습을 통해 어렴풋이나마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어 램프는 일자로 쭉 이어지는 게 보이시죠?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의 특징 중 하나가 중간에 끊긴 형태인데 최근에 공개된 케이 파이브도 그렇고 카니발과 이브이 나인도 보면 다 끊겨 있죠. 그래서 이브이 식스도 뭐 끊긴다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어, 그건 아니네요. 리어 램프의 라인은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 다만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이 리어 램프 끝단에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의 포인트가 추가가 되었는데 원래는 그냥 일자로 쭉 갔다면 지금 보시는 이 디테일이 새롭게 추가되면서 새로운 패밀리 룩과 통일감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리어 램프 방향지시등은 풀옵션답게 moving turn signal이 적용되었고 현행 모델처럼 스르륵 스르륵 타고 올라가는 모습 그대로 적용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마 기본 트림에선 일반 점등 방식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국내 최초로 포착된 실내 모습인데 어, 소재 부분의 개선 외에는 크게 바뀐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예상보다 변화가 좀 큰 것 같네요. 일단 스티어링 휠과 디스플레이가 변경될 것으로 보이는데 스티어링 휠부터 보면 기아 로고가 기존에는 중앙에 있었는데 우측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아 로고는 알루미늄 소재로 각인이 되어 있는데 음, 약간 올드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음, 아닌가요? 이 디자인은 과거 올드 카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데 어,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음, 현대 포니가 있죠. 이 사진을 보면 현대 엠블럼이 한쪽에 쏠려있는 디자인인데 EV6 페이스리프트에서 이와 유사한 디자인을 쓰는 것을 볼 수 있네요. 근데 이 디자인은 쓰더라도 현대가 써야 역사적인 설명과 함께 나름의 전통을 이야기하면서 좀 설득력 있고 어, 잘 먹힐 것 같은데 아닌가? 특히 아이오닉 파이브와 같이 이 사오 컨셉이니 뭐 포니 오마주니 하면서 나온 차에 넣었으면 효과가 더 크지 않았을까 싶은데 오히려 현대는 실내에서 지금 엠블럼을 빼버리는 추세죠. 아무튼 EV6 디자인 방향성에서 이 디자인은 살짝 아리송하긴 하네요. 그리고 아래 스포크 형태가 기존 투 스포크에서 쓰리 스포크로 변경된 것 같은데 이것도 지금 보면 안쪽으로 들어오는 부분이 있는 것 같죠. 또 이 부분을 보면 쓰리 스포크가 아니라 이브이나인과 같이 포 스포크 같기도 하고 어쨌든 상당히 독특한 형태의 스티어링 휠이 적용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뒤를 보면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는데 요 근래 출시한 현대기아 차량에선 쉽게 볼 수 있죠. EV6 페이스리프트에도 새롭게 추가된 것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이 디스플레이를 보면 어, 보기에 따라 현행 모델과 똑같은 디자인인 것 같기도 하고 또는 이브이나인에 쓰인 디스플레이가 새롭게 적용된 것 같기도 한데 사진상으로만 놓고 보면 디스플레이의 외곽 프레임 형태가 살짝 달라진 것 같기도 합니다만 이 부분도 추후에 좀 더 자세한 모습이 포착되면 그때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EV6 페이스리프트의 주행 영상을 통해 특징들을 살펴봤는데 부분적으로 개선이 이루어지며 지금보다 더 나은 상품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사실 상품성도 중요하지만 어, 상품성보다 더 중요한 게 가격이거든요. 가격이 또 얼마나 인상이 될지 이게 중요할 것 같기는 한데 나중에 할인을 크게 때리면서 먼저 산 소비자들의 불만을 가중시키기보다는 처음부터 좀 합리적인 금액대로 조정해서 출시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오늘 기아 EV6 페이스리프트의 주행 영상을 살펴봤는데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